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. 절기 청명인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아침인 지금 서울 육 도, 대구 삼 도 안팎으로 출발해 낮 기온은 서울 십육 도, 대구가 십팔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. 식목일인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오전부터 내려서 밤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강한 바람을 동반할 수 있어서 시설물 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대전 칠 도, 세종 오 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십팔 도 예상됩니다. 동해안 지방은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사 도, 낮 기온은 십사 도에 머물겠습니다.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의 아침 기온 육 도, 낮 기온은 광주 십팔 도, 부산 십오 도 예상됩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. 토요일 전국에 비가 내리며 쌀쌀하다가 다음 주부턴 서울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으로 더 따뜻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